더 코로나 마음을 지키기 위한 12일간의 큐티 여정에 오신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 정말 환영하고 또 축복합니다. 우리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12일간의 큐티 여정은 Resurrection, 부활이라는 주제로 12일 동안 성경에 있는 예수님에 대한 내용들과 예수님의 행적을 마구간에서부터 십자가까지 따라가는 프로그램으로 되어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은 아래에 제가 적어놓았으니까 한번 읽어보셨으면 좋겠고요. 오늘 첫째 날이니만큼 제가 좀 격식 있고 품위 있게 차려 입었는데 여러분 어떻게 느끼실지 모르겠어요. 부디 12일 동안 여러분과 함께 완큐하는 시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함께 시작하시죠. 오늘 본문 말씀은 Jesus, 예수님이라는 주제로 빌립보서 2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준비를 했는데요. 이 빌립보서 같은 경우는 우리 흔히 옥중서신이라고 불립니다. 말이 조금 어려운데 바울 아저씨가 쓴 편지 중에서는 감옥에서 쓴 네 권의 편지가 있는데요. 바로 에베소서, 빌립보서, 골로새서, 빌레몬서입니다. 그 중에 우리가 빌립보서를 공부할 때 먼저 알아야 되는 사실은요, 바울 아저씨가 감옥이라고 하는 죽음을 앞둔 상황에 심정에서 썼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바울 아저씨의 편지를 읽을 때 그 내면적인 어려움과 아픔을 배제한 채 학문적으로만 읽어서 본문 말씀을 이해하기는 쉽지 않다라는 것이죠. 또 많은 분들이 이때 당시에 초대교회는 전혀 문제가 없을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성경을 공부하는 입장에서 볼 때에는 지금 현대교회와 똑같은, 아니 어쩌면 그 이상의 여러 가지 문제점들을 굉장히 많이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우리 바울 아저씨가 내면적으로도 내가 죽기 직전에 굉장히 막다른 상황 속에 있어서 어려움을 많이 겪고 있는데, 밖으로도 내가 개척한 교회, 내가 신앙으로 낳은 사랑하는 자녀들에게 굉장히 많은 큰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이 있으니까 그 여러 가지 내외적인 문제들 속에서 방황하고 고뇌하며 또 그 와중에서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문제를 초극하려고 하는 이 사도들의 놀라운 역동성을 우리가 이 성경들 안에서 볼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이제 빌립보 교회는 어떠한 문제가 있는고 하면, 특별히 4장에 가면 유오디아와 순두게라고 하는 여성 둘 리더들 간에 아마 파벌 싸움이 일어났었던 것 같습니다. 아마 교회에서 이 정치를 경험해 보신 분은 알겠지만 교회가 파벌이 나뉘어져 싸운다는 것 자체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떠난 상태라는 것을 의미하고 그 자체가 이미 실패를 의미를 하거든요. 그런데 이 문제에 대해서 우리 바울 아저씨는 우리가 유튜브에서 찾아보는 것처럼 교회 내의 정치적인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세 가지 방법, 교회 내의 안 좋은 인간관계를 회복하는 두 가지나 다섯 가지 방법, 이러한 기술적인 대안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는 것이 오늘 본문의 핵심입니다. 자, 이제 보이실 거예요. 오늘 본문 1장 2절에 보면 빌립보 교회가 어떤 문제를 가지고 있는지에 대해서 조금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단서가 있죠. 여러분은 같은 생각을 품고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여 한 마음이 되어서 내 기쁨이 넘치게 해주십시오. 이미 한 절에 네 번에 걸쳐서 여러분들이 좀 하나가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뉘앙스를 강력하게 보입니다. 또 3절에 보면요.
무슨 일을 하든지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지 말고, 경쟁심이나 허영으로 하고 있다는 얘기죠. 겸손한 마음으로 하고 안 겸손하다는 얘기죠. 자기보다 서로 남을 낮게 여기십시오. 남보다 자기를 높게 여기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는 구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러한 문제 상황 속에서 바울이 이야기하는 것은 여러 가지 방법론적인 문제라기보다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모습을 보여주기를 원하는데요. 왜냐하면 사실 교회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디자인하거나 계획해서 만들어진 공동체가 아니라 성령께서 임하시면서 만들어진 성령 공동체입니다. 따라서 교회 내에 여러 가지 문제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교회 내에 여러 가지 문제들의 가장 근본적인 원인을 사도들은 무엇이라고 봤냐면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을 닮지 못하고 성령이 그 안에 없는 것으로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성경 역사상 가장 유명한 구절들이 이제 펼쳐지는데 한번 보세요. 여러분 안에 이 마음을 품으십시오. 그것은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기도 합니다. 그는 하나님의 모습을 지니셨으나 하나님과 동등함을 당연하게 생각하지 않으시고, 자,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자신의 모습을 낮추십니다. 두 번째, 오히려 자기를 비워서 종의 모습을 취하시고 사람과 같이 되셨습니다. 그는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셔서, 그는 우리를 위하여서 자신의 모습을 포기하려는 의지만 가진 것이 아니라 오히려 실질적으로 행동함으로써 자신의 의지를 보여주셨는데 그것이 바로 사람과 같은 모습이 되신 것입니다. C.S. 루이스에 따르면요, 인간이 달팽이처럼 변한 거를 생각해보라고 이야기를 하고요. 이종찬 전도사식으로는 인간이 바퀴벌레가 된 것과 똑같은 것을 그리스도께서 결정하신 것이라고 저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는 것이죠. 또 세 번째로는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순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기까지 하셨습니다. 빌립보 교회의 여러 가지 다툼과 파당의 문제 속에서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이야기하는 것은 너희들이 지금 싸우는 이유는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들이 머릿속으로 예수 그리스도 몰랐겠어요? 바울한테 예수 그리스도에 대해서 듣고 공부하고 배웠는데 몰랐겠어요? 머릿속으로는 알았지만 그들의 삶의 현실을 볼 때 현실적으로 그들은 그리스도를 따라 살아가지 않는다라고 오늘 본문 말씀에서 이야기를 하면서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세 번 자기를 포기하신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께서 자기를 세 번 우리를 위해 포기하심으로 9절, 그러므로 하나님께서는 그를 지극히 높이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그에게 주셨습니다. 그리하여 하늘과 땅 위와 땅 아래에 있는 모든 것들이 예수의 이름 앞에 무릎을 꿇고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는 주님이시라고 고백하여 하나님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셨습니다. 세 번에 걸쳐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강하시고 그 하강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께서는 단번에 높이시는 역사를 일으킨다고 오늘 본문에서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과 관련해서 제가 여러분들께 질문드리고 싶은 내용이 세 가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의 문제점은 무엇입니까? 그리고 그 인생의 과연 궁극적인 해결 방식과 원인은 무엇인지 한번 생각을 해보셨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로는 이 예수님의 낮아짐의 모습이 나에게 있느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인생에 있는 대부분의 문제들은 내가 낮아지고 싶어하지 않기 때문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성경의 법칙은 우리가 죽으면 부활하는 것이고 살려고 노력하면 오히려 죽는다는 사실을 보여줍니다. 이어지는 세 번째인데요. 코로나 상황 속에서도 우리가 많이 지탄을 받고 이것들 때문에 방황하는 이유는 어쩌면 우리 안에 낮아지고 싶어하는 마음이 없기 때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일수록 더욱더 저와 여러분들에게 회개가 필요한 시점이고, 회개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마음을 낮추어 다시 한번 예수 그리스도께로 돌아가서 예수 그리스도의 낮아짐을 본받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와 관련하여 제가 몇 가지 묵상한 것들이 있는데, 제가 하루 미리 영상을 찍고 있어서 오늘이 지금 주일인데요. 오늘 하루 동안 저는 세 가지 두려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아무래도 온라인 예배가 시작돼서 카메라 앞에서 설교를 하다 보니까 좀 설교를 할 때 제 모습 같지가 않았어요. 두 번째로는 오늘 이 영상을 찍는 거 처음 찍어야 되니까 잘 찍어야 된다는 부담감. 세 번째로는 오늘 저녁에도 스트리밍을 해야 되거든요. 이 세 가지를 통해서 제가 느끼는 가장 궁극적인 감정은 두려움이었습니다. 두려움은 사실은 죽기 싫어하는 마음에서 발생하는 거거든요. 내가 낮아지고자 하는 마음이 없어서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제 안에 더욱더 주님과 함께 낮아지려는 마음이 있어야 되고, 제가 오늘 영상과 실시간 스트리밍 그리고 설교도 다시 피드백하고 잠시 후에 30분 그리고 자기 전에 30분 꼭 1시간 기도의 분량을 채워야겠다라고 결단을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분들의 큐티 댓글창이나 혹은 오픈 카톡방이 열려 있으니까요. 그곳에 꼭 적어주셨으면 좋겠고, 우리가 이 기도의 제목을 가지고 함께 당신이 어느 곳에 있든지 상관없이 그 자리에서 그냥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조국과 조국 교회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리고 우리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위하여서 기도합니다. 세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를 닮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이 모든 과정과 우리의 오늘 하루에 주님께서 함께 해달라고 계속적으로 우리 기도함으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